밤하늘의 별이야. 매일마다 꾸고 싶은 꿈이야.
해그린TV입니다. 해그린TV 지금 현재 광안대교 밑에 항해사님이 이걸 즐기려고 이렇게 잠깐 정박을 해주시네요. 아, 이러다가 저 이거 핸드폰 바다에 빠지는 거 아닌지. 그럼 항상 그런 걱정, 염려 그러면서 세상을 살아가지만 오늘만큼은 또 잠깐 잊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너는 나의 downtown baby야. 너의 눈은 밤하늘의 별이야. 매일마다 꾸고 싶은 꿈이야.
다리 밑에 있으면 생각나는 슬픈 전설 없으세요? 어른들이 한 번씩 화낼 때 저거 어디서 데리고 왔나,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이러잖아요. 제가 아마 다리 밑에서 태어났다는 슬픈 전설이.
옆에 배 보세요.
<laughs>
옆에 배. 옆에 뒤에 배.
뒤에 배. 아! 우리 전국에서 다 모였어요. 저 배도 광안대교를 감상하기 위해서 섰습니다. 와, 저기도 와요. 상대방 배에서는 우리 배를 찍고 우리는 상대를 찍고. 저기 또 오네요.
아, 예, 예.
와, 지금 요트 4대가 모여들었습니다. 우리 항해사님이 제일인 것 같아요. 다른 배들 다 지나가는데 우리는 오랫동안 멈추어 주시네요. 우리 항해사님 화이팅! 자, 제일 멋진 분 박수! 아무도 안 치네. 씨, 카메라 내려라. <laughs> 전부 다 내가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박수는 못 칩니다. 마음으로 쳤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수야! 뒤에도 배! 뒤에도!
뒤에도 배! 뒤에도 배! 오, 저 다리 주투대 밑에 넓은 공간이 있는데요.
저 친구 이쁘게 나온다 저렇게 하니까.
신랑한테 쫓겨나면 저 다리 밑에 살아도 되겠는데요.
딸 재밌어?
저희는 또 떠납니다.
저 잠깐 여기 앉아서.
저 사진 좀 찍어주세요. 선생님, 저 여기 앉아있는 거 이렇게 나오게. 여기 나오게. 잠깐만요, 이거 사진 찍고요.
저희도 광안대교 밑을 떠납니다. 이게 부산 이 해운대 쪽하고 여기는 저희가 출발한 곳은 광안리고요. 이 대교가 광안대교잖아요. 광안대교. 그러다가 보니 이쪽 바다는 광안리입니다. 광안리 해수욕장으로 들어갑니다. 저기 보이는 파란 건물은 LG 메트로시티고요.
멋있다. 거기 내수는 여기 보세요. 이게 멋있어, 지금 이게. 이게 되게 멋있어. 이렇게 하면 세 번째 또 마무리한 거예요. 선생님도 하나, 둘. 네,
와, 진짜 멋진데요.
터미널은 항상 보면 전국에서 사람들이 모이거든요. 경기도에서 오고 충북에서도 오고. 자, 광안대교를 지나서 광안대교가 뒤편으로 보입니다.
잘 안 나오노? 아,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우리 오빠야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laughs> 농담, 농담. 저희 계단 보세요.
와우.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선장님이 비싸니까 요 정도로 하신다고 하십니다.
다른 데 이제 티, 저.
다른 데 거 엿보기. 얻어서 보기. 우! 그럼 여기 일찍 나와서 계속 다른 배 하는 거 계속 보고 있으면 되겠다.
좀 오래 사진 많이 찍으세요.
저 지금 유튜브에 올릴 동영상 지금 찍고 있거든요.
보통 광안대교는 마라톤을 하면은 통제되는 곳이기도 해요. 그래서 통제가 되면 교통이 밀리고 해서 많이 불편하기도 하고요. 또 여기 해운대 들어가는 길에는 백화점이 있어서 또 많이 길이 막기도 하고요. 또 강변을 따라서 하다 보면 국제영화제를 하는 곳이 개최되는 곳이 또 여기에서 가깝잖아요. 그래서 수많은 연예인들이 왔다 가고 즐기고 해도 저희는 또 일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살아가는데 오늘 또 약간의 기분을 봅니다. 우리 선장님 이 뒤태가 제일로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When I worry about some stupid shit,
정말 샵에서 일하면 회장님들이든 고객님들을 종일 설명하고 종일 떠들고, 근데 오늘은 제가 조금 입을 쉬고 음악을 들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일단 정기욱 작가님도 해그린 TV 100만 가자 이러는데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셔서 해그린 TV 100만 구독자 되게 이 밤에 한번 기원을 바랍니다. 또 한번 꿈꿔봅니다. 그냥 꽃이 좋아 공유해서 공유하고 싶어서 나누고 싶어서 해그린 TV를 제가 시작을 했고, 지금은 또 일단 1000만, 1만, 5만, 100만.
샵 10년 하면서 두 번째 선상에 나와봤습니다. 오늘 또 안 따라오려고 그냥 피곤하니까 집에 가서 쉬자 내일을 위해서 이랬는데 오늘 따라 나섰거든요. 좀 하고 나면 힘들어서 좀 쉬고 이러다 보니 이런 기회가 참 적은데 오늘 엄청 좋은 기회를 가져서 여러분들과 좋은 환경, 좋은 풍경 같이 공유합니다. 여기는 그냥 광안대교의 조형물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